하누마탄 공략을 시작해봅시다. 우선 일 페이즈는 이거 기억해주세요. 일 페이즈 특수 패턴인데 잘 보시면 눈알이 번쩍한 다음 바닥에 장판을 찍어요. 차분히 피해주시고요. 바로 마탕 대가리에 붙어주세요. 카운터 쳐야 하니깐요. 카운터 치시면 머가리 파괴가 가능해집니다. 박살 내주세요. 한 번 더 보실게요. 허, 파, 카운터, 빠세, 나이스. 참 쉽죠? 일 페이지에서 이것도 기억해주세요. 오, 땅, 땅, 구엘. 자세히 보실게요. 이번에도 눈깔이 끼영. 포효 한번 하는데 별거 없어요. 그냥 똥꼬에서 무력화 넣어주세요. 푸슈. 다시 한번 보실게요. 아까 머가리 파괴를 성공하셨으면 왼쪽처럼 나올 거예요. 근데 파괴 못했거나 딜이 오져서 패턴 스킵이 되었으면 오른쪽처럼 나올 거예요. 오른쪽처럼 나오면 지금이라도 파괴시켜주세요. 파괴가 안되면 매우 아파지니까 파괴에 신경 써주세요. 일 페 풀영상 보고 가실까요? 한우 마탕에서 리퍼 좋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허, 짜, 파, 뿌슝, 빠슝, 푸슈, 쾅, 쾅, 슈, 우, 쾅. 허, 짜, 카운터, 빠세, 나이스. 쾅, 쾅, 슈, 우, 쾅.
쾅, 쾅, 슈, 우, 쾅, 오, 땅, 땅, 구에, 투슈. 일 페이즈 두 번째 특패가 끝나면 하늘로 뛰어오릅니다. 뛰어오르기 전에 페로몬 던져주세요. 그럼 이 페이즈로 넘어가 볼까요? 이 페 첫 번째 특수 패턴이에요. 보통 원기옥이라고 부릅니다. 퐁퐁퐁퐁퐁퐁퐁퐁퐁퐁 카운터 파괴. 자세히 봐볼까요? 눈깔 삐용. 손을 높이 들고 원기옥을 모읍니다. 이때 반드시 딜중지 하셔야 해요. 퐁퐁퐁퐁퐁퐁퐁퐁퐁퐁퐁 카운터를 쳐주세요. 그런 다음 파괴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실게요. 만약 실수로 딜중지를 못했다면 오른쪽 영상처럼 퐁퐁이가 아닌 원기옥이 떨어지게 됩니다. 게다가 파괴도 불가해지니까 그냥 도망가세요. 파괴 못하면 나중에 아파진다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꼭 딜중지 해주세요. 이 페 두 번째 특수 패턴을 알아봅시다. 슈, 쾅, 무력화, 카운터, 나이스. 다시 한번 보시죠. 눈깔 빨개지고 바닥을 십자 모양으로 찍어요. 무력화를 넣어야 하는데 앞뒤로 충격파가 날아와요. 무력화, 꽉, 카운터, 따세. 다시 한번 보실게요. 아까 파괴가 안 됐거나 딜이 너무 세다면 오른쪽 영상처럼 패턴이 괴랄해져서 파괴가 어려워집니다.
A little bit spicy, spicy, spicy.
Little bit spicy해진 패턴에는 안전지대가 있어요.
냉기 한정 사각지대가 존재해요. 하지만 넓다고는 안 했어요. 너무나 아파요. 끄액. 무력화랑 카운터는 여전히 가능합니다만 어려워요. 그냥 딜컷 하거나 파괴 열심히 하는 걸로. 이건 화염속성 특수 패턴이에요. 너무 무서워요. 하누마탄은 딜이 너무 오지면 phase별로 첫 번째 패턴이 스킵되어 버려서 두 번째 패턴이 괴랄해지니까 주의해주세요. 이 페 풀영상 보고 가실게요. 일, 이, 삼, 사. 아메아메파. 더 크게 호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사방에서 오는 정자들은 똥꼬 쪽에서 피하기 싹가능. 점프하고 내려 찍는 거 맞으면 한 번 더 터져요. 아메아메파. 더 크게 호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이 패도 뭐 별거 없죠? 거의 다 왔어요. 삼 phase. 삼 페 첫 번째 특수 패턴이에요. 우어, 코인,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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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나이스. 파괴까지 완벽. 다시 한번 보시죠. 오, 쿵쾅. 오, 잡기, 패대기 치기 세 번. 패대기 세 번 끝나면 카운터. 성공하셨으면 파괴해주시면 됩니다.
Another one.
이상적인 상황은 왼쪽 영상인데요. 오른쪽처럼 안타까운 상황도 빈번히 일어납니다.
만약 잡히지 않게 되면 방어구 파괴할 수 있는 기회를 잃게 되는 거니까 꼭 잡혀주세요. 잡히지 않았다면 잠시 딜컷 하셔서 잡기 한 번 더 보고 가시는 것도 좋아요. 삼 패 두 번째 특수 패턴이에요. 흑, 흑, 허, 카운터, 나이스. 다시 한번 보실게요. 원, 투, 쓰리 강냉이 이후 카운터를 칠 수 있어요.
Another one.
방금처럼 원숭이가 누드 상태이면 왼쪽처럼 삼 타 이후 카운터가 나오고요. 아직 덜 벗겨진 상태이면 속성장판을 뿌리면서 오 타 이후 카운터가 나오고 파괴까지 해주셔야 해요. 덜 벗겼는데 카운터까지 실패한다? 일단 무지 아파요. 그리고 사 패 진입 전에 광역기를 시전합니다. 이거 디이지입니다. 삼 패 풀영상 보고 가실게요. 구, 구, 쾅, 쾅, 슈, 우, 쾅, 흑, 흑, 허, 두다다다다, 어퍼컷, 쾅, 어퍼컷, 쾅, 바, 다, 치, 기, 흑, 흑, 허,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카운터, 나이스, 파괴, 국군. 삼 패도 참 쉽죠? 오구오구, 여기까지 잘 왔어요. 여긴 별거 없거든요. 사 패는 똥꼬에서 시작해서 똥꼬로 끝나요. 일단 사 패는 시작하면 침묵 먼저 걸고 시작하는데요. 스페이스 준비 시작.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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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참 쉽죠? 너무 쉽다. 에필로그예요. 원숭이를 때리시다 보면 머리 위에 눈이 생길 거예요. 이건 버프이자 디버프인데요. 똥꼬를 때리면 일 스택씩 쌓이고 원숭이한테 맞으면 오 스택씩 까여요. 약점 포착의 기본 효과는 스택당 받는 피해 일 점 이오 퍼센트 증가, 스택당 치명타 확률 일 퍼센트 증가이고요. 십 스택 이상부터 눈이 생기는데 각성기 포함 스킬 쿨타임이 오 퍼센트 줄어들어요. 사십 스택이 쌓이면 눈이 빨개지면서 스킬 쿨타임이 삼십 퍼센트 줄어들어요. 그래서 사십 스택을 쌓으면 치명타 확률 사십 퍼센트가 증가하고요. 스킬 쿨타임도 삼십 퍼센트 줄어들어요. 하지만 받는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하니까 조심하세요. 아, 그리고 일 패일 때 브이파괴 성공하시면 이속 십오 퍼센트가 증가하는 버프를 얻고요. 이 패일 때 브이파괴 성공하시면 스킬 쿨타임 추가로 십 퍼센트 감소하고요. 삼 패에서 성공하시면 공격 속도가 십 퍼센트 증가한답니다. 근데 죽으면 싹 사라지니까 조심하세요. 사 패의 설명이 많이 부실한 것 같기도. 그치만요. 진짜 똥꼬만 때리면 끝나는걸요. 흑흑. 하누마탄 공략은 여기까지인 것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흑흑퍼.
와, 공략 영상 만들기 넘나 빡센 것이에요.